홍성군이 근로자의 근무여건 개선과 복지 향상을 위해 근로자복지센터를 오는 2021년 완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섭니다. 갈산면 일원 홍성 일반산업단지 내에 조성될 복지센터는 지상 2층의 규모로 복지시설과 회의실, 체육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군은 복지센터가 완료되면 근로자의 복지환경 개선과 일반 산업단지 활성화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홍성군의 홍산마늘이 전국 110개 롯데마트에 입점해 매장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롯데마트 입점은 신품종 홍성마늘의 판로 개척과 유통 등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충남도와 농촌진흥청, 농협과 함께 유통마케팅 관련 협의회를 거쳐 진행됐습니다. 앞으로 홍성군은 재래종 마늘 가격 수준으로 홍성 마늘 총 200여 톤을 납품할 예정입니다. 군은 이에 앞서 지난 18일 서부농협에서 첫 출하식을 개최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첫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홍성군이 고향 방문 자제 대응책으로 지역 농특산물 택배비 지원 캠페인을 추진합니다. 군은 고향 정 보내드림 캠페인을 통해 다음 달 8일까지 지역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을 택배로 보낼 경우 한 가구당 최대 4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군은 성묘객이 많이 찾는 홍성추모공원에 대해서는 이하늘 장지 시스템을 통한 사이버 추모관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홍성군이 추석을 맞아 유동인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거점 세척 소독시설을 확대 운영합니다. 군은 코로나19의 지역사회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연휴 기간 귀성객의 차량 내 외부와 대인 소독을 집중 실시합니다. 거점 세척 소독시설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 등 가축 전염병 예방을 위해 만들어진 시설로 차량 외부와 내부는 물론 사람까지 소독이 가능합니다. 군은 홍성읍과 광천읍 내 소독시설 2개소를 연휴 기간 오전 3시부터 오후 7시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친환경 재배에 성공한 인삼을 첫 수확했습니다. 이번에 수확된 친환경 인삼은 광천읍 매현리에 위치한 영희농원에서 6,600제곱미터의 면적에서 인삼을 수확했습니다.
이번에 수확된 인삼은 유황, 석회액, 보로도액 등 유기농 자재를 적용한 방식으로 친환경 인삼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한편 홍성군은 친환경 인삼 육성을 위해 올해 약 1억 5천만 원을 투입해 인삼 생산시설 현대화 사업과 생산 자재의 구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